안녕하세요. 제이주식TV입니다. 지금은 2020년 6월 17일 오전 9시 반입니다. 네, 오늘 단타를 조금 들어갔습니다. 많이 안 들어갔어요. <laughs> 많이 못 들어갑니다. 제가 200만원, 네, 2000주 들어가가지고요. 네, 이쪽 샀습니다. 네, 1080원, 네, 1100원, 네, 1100원쯤 사셨어요. 왜냐하면 살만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보시겠지만 상한가 갔어요. 어제 상한가 갔기 때문에 7% 갭이 뜨길래 조금 밑에서 네, 좀 내려올 것 같아가지고 좀 밑에 걸어줬습니다. 1100원 수준에, 1100원 수준에 걸어들어가지고 일단 매도했습니다. 왜 매도했냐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전고점이 1300원대니까 그냥 매도했다. 1300원에서 매도했다 가지고 19% 먹었네요. 네, 19%. 40만원 정도 본 것 같습니다. 네. 상한가 종목, 갭 뜬 종목, 상한가 상따 종목이죠. 상따. 네, 오늘 제약바이오가 좀 강할 걸로 보이기 때문에 매매했고요. 그 다음에 매매 종목 얘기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종목 에프에스티. 이건 막 초보들이 매매하기 좀 어려운데 그냥 사는 겁니다. 그냥 100주건 200주건. <laughs> 예, 오늘은 그냥 150주만 사봤습니다. 너무 무서워가지고 저도 겁이 많아요, 제가. 그래가지고 일단 10% 먹고 매도했습니다. 아직도 올라가더라고요. 또 그냥 정신없이 올라가지고 일단 150주 예, 사가지고 일단 매도했습니다, 여러분. 예, 아셨죠? 네. 일단 400만원 들어가지고 일단 먹고 나왔습니다. 그냥 매도했습니다. 네. 그렇고 오늘 뭐 이상한 종목들이 많이 올라가죠. 네. 덱사메타손이라고 어제 그 인베스팅이라든가 해외 쪽에서 영국 쪽에서 코로나 치료제로 이 좀 약물이 뭐 괜찮다, 뭐 사망률을 줄인다 그런 뉴스가 있었어요. 저 인베스팅 뉴스에서요. 그래가지고 오늘 그런 관련 종목들이 좀 많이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올라가는 게 신일제약이죠. 그냥 차트만 좀 보겠습니다. 네. 신일제약, 아셨죠? 신일제약. 네, 신일제약, 아니, 신일전자, 신일제약입니다. 네. 그런 관련 종목으로 올라간 겁니다. 아니면 또 몇 개 종목이 있어요. 뭐 이런 종목들이 신일제약인데 뭐 점상 같기 때문에 뭐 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네. 점상 같기 때문에 살 수가 없어요. 네, 그렇다. 네. 점상이고요. 네, 그 다음에 종목이 그냥 조금 아침에 조금 빠졌다가 그냥 견조하게 버티고 있다. 그냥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시총 상위주 보고 어제 시총이 조금 줄었죠. 네, 6조 4천억에서 6조 3천억까지 시총이 조금 줄었, 700억 줄었습니다, 여러분. 네, 그 점만 좀 인터고 코스닥 신용 안 나오네. 일자벌 업종 시청 들어오시면 시총이 좀 줄었어요. 예, 6, 10일, 26일 보시면 예, 700억 줄었습니다. 6조 4천억에서 6조 3,600억. 좀 아직도 많습니다. 예. 지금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시장이 막 770, 780을 치고 나갈 그런 위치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예, 꼭 명심해 주십시오. 뉴스가 나왔네요.
Generic 스테로이드인 덱사메타손이 사망률을 낮추는 거로 영국에서 일어났어요. 영국에서 그래가지고 부광약품하고 휴메딕스가 가지고 뭐 주요 중에 화면 파일도 오르고 있다 하셨죠? 뭐 이런 겁니다. 그냥 붙여가지고 다 <laughs> 그냥 테마주로 올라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시총 상위주 보고 종료하겠습니다. 관심 종목, 반대 종목 없고 시총 상위 종목 되겠죠, 여러분들? 시총 상위주. 전반적으로 그냥 좀 혼조세죠, 혼조세고 일부 오늘 5G 관련 종목들이 좀 강세입니다. KMW, 뭐 에이스테크, RFHIC. 어제 뉴스가 있었죠. 네, 화웨이를 제재하다 보니까 미국 쪽 통신기업들이 손실 보고 있다. 가지고 좀 풀어줘야 된다. 그런 뉴스 때문에 화웨이 양 쪽 하셨죠? 5G 쪽에 화웨이 제재를 하면 안 된다. 왜? 오히려 미국이 손해다. 이런 뉴스가 있어가지고 그냥 그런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5 종목에서 제가 만약 매매한다면 에이스테크입니다, 여러분들. 에이스테크면 별로 관심이 없어요. 네, 에이스테크. 네, 잘 가네요. 네, 아주 좋습니다. 5G다 그러면 매매할 종목은 에이스테크밖에 없다. 네, 제 기준에 그런 겁니다. 제 기준에는 에이스테크밖에 없다. 아주 좋네요. <laughs> 네, 조금 좋습니다. 네. 네, 아침부터 사길 잘했네요. 네. 매도 되었습니다. 이미 여러분. 딱 이런 거 한 8%, 9% 그냥 걸어둡니다, 여러분. 네, 그냥 뉴스 봐가지고 5G가 올라겠군. 그러면 그냥 아침부터 사가지고요. 그냥 바로 매도를 걸어둡니다. 10% 정도에. 그 이상 올라갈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비중 많지 안 들어갑니다. 이런 거 그냥 200주 정도 들어가서 그냥 간단히 저는 단타에 세게 안 들어간다. 예, 물릴 수가 있거든요. 제가 겁이 많다는 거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뭐 그냥 그저 그렇습니다. 그냥 그저 그렇다. 2차 전지주 볼까? 2차 전지주? 2차 전지주 조금 좀 올라오네요. 2차 전지주 조금씩 좀 올라옵니다. 2차 전지주 그렇게 막 나쁘진 않습니다. 좀 올라온다. 뭐 LG, 삼성, SDI, LG화학 이런 2차 전지가 좀 올라옵니다. 네, 이 정도고 뭐 특별히 없다. 시총 상위주 위주 보시면 그냥 반도체는 약세. 일단 좀 물려 계신 종목 있지 않습니까? 공개전에 팅크 이런 거 물 타지 마세요, 여러분들. 싸다고 물 타신 분들 계시는데 그렇게 매매하시는 게 아니에요. 아셨죠? 네. 절대 팅커에는 물 타지 마셔라. 공개적으로 제가 얘기했기 때문에 시간을 투자해야 돼요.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에 또 공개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앞으로 제가 매매하는 관심 종목에 대해서는 매매가 끝난 후에 언급을 하고 관심 종목에 대해서는 언급을 안 하기로 했습니다. 네. 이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좋죠? 이 종목 케이피엠테크, 네, 오늘 뭐 갖고 있는 게 조금 이런 거 있습니다. 네, 아유, 상한가 종목 이런 거 제가 좋아합니다. 굉장히 좋아해요, 여러분들. 네, 교육생분들도 네, 스스로 좀 찾으시기 바랍니다. 네, 알려드릴 수가 없어. 아셨죠? <laughs> 이걸 뭐 몰릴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케이피엠테크가 이게 화학이 아니에요. 네, 제약 관련 연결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이거. 네, 제약 쪽 관련 연결된 회사입니다. 네, 네, 상한가 차트가 이뻤죠, 여러분. 차트가 이뻤습니다. 네, 차트가 굉장히 이뻤어요. 그러니까 아셨죠? 네, 감사합니다. 예전에도 이 종목을 제가 매매한 적이 있거든요. 이게 꽤 오래전에 이때가 상한가 연속할 때 매매한 적이 있어요. 이때가 아니고 이때입니다. 이때 매매한 적이 있죠. 네. 요런 특성 있는 종목이에요. <laughs> 올라갔다가 쭉 빠졌다가 바로 상한가 보내고 이런 종목이 있어가지고, 네. 똑같이 따라가죠, 여러분들. 네, 똑같죠? 네, 똑같습니다. 거의 흐름이. 네. 데자뷰라고 그러죠. 데자뷰. 흐름이 비슷해요. 네, 거래량 10분의 1 빠지면 이렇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죠, 여러분들. 아닌 경우도 많지만 7,700만 주? 이게 얼마입니까? 550만 주죠? 네, 10분의 1 딱 보면 그때가 바닥이에요, 여러분. 네, 거의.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즐거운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